아, 음, 그냥 윤동주 선생님의 말을 빌리자면 어, 그냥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작품이면 좋겠다.
아, 저 다분히 이제 홍보적인 멘트.
네, 그냥 네, 그렇죠.
<laughs> 근데 그 말이 진심인 거죠.
<laughs> 아, 근데 네, 근데 진짜 그냥 뭐 이런 자, 이런 자리를 빌어서 하는 얘기지만요.
예, 예.
저는 어, 이 동주라는 영화 리딩을 하면서 <clears throat> 제가 대본을 읽으면서 울어봤던 게 진짜 음, 제 기억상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동주 리딩을 하다가 정말 눈물이 흘렀어요.
어. 어.
너무 제가 그때 리딩 끝나고 감독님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런 작품 제가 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진짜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음, 연기 인생 뭐 이런 건 잘은 모르겠고 제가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요. 집에서 유명한 작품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들 디브이디로 이렇게 다 소장하고 그 뜯지도 않고 집에 이렇게 모셔놓거든요.
음.
좋은 작, 명작들을 이렇게.
음.
동주가 내가 한 작품으로 처음 첫 작품으로 거기에 안 까진 디브이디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제 디브이디 진열장에.
아. 예.
네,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네. 아주 의미가 있는 작품이다라는 말씀이시고요. 박정민 씨도요.
네. 음, 그냥 돌이켜봤을 때 부끄러운 말이기는 하지만 어, 가장 열심히 했던 그런 작품이에요.
음.
네, 그래서 남다른 애정이 가고, 아, 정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송몽규 선생님처럼 정말 그 과정이 아름다웠던 그런 개인적인 어떤 영화인 것 같고요. 어, 그냥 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아까 저희 북한도 갔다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 윤동주 선생님 묘소 바로 옆에 송몽규 선생님 묘소가 있어요.
어.
이제 공, 그 공동묘지에서 한 시간가량을 걸어서 막 올라가면 딱 그 산속에 묘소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아, 마음이 조금 아팠던 게 뭐냐면 윤동주 선생님 묘는 당연히 그래야 되겠지만 화려해요.
어. 음.
음, 비석도 굉장히 많고요. 꽃다발도 굉장히 많이 놓여져 있고 사탕 같은 것도 누가 놓고 가고, 근데 바로 옆에 송몽규 선생님 묘소가 있는데 그냥 비석 하나고 벌초도 되어 있지 않아요.
관리도 잘 돼 있고. 예, 예. 음, 음. 음. 음.
그냥 그걸 보면서 사실 딱 그 묘소 앞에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그러니까 뭔가 이분한테 도움을 받고자 여기 왔는데 내가 도대체 무슨 도움을 받겠다고 지금 여기까지 찾아온 거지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음.
이게 너무 무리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그랬어요.
음.
그래서 그냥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이 영화가 나오고 아, 송몽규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에 결과물이 없지만 과정은 아름다웠던 그분들에 대해서 어, 현대 사람들이 조금 다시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영화가 돼 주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배우로서의 바람까지 어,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자, 기자간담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